상상해보세요. 강이 돌, 땅, 길의 굴곡에 의해 강제적으로 방향을 바꾸려는 모습. 하지만 불가피하게 그는 항상 본래의 흐름으로 돌아오는 방법을 찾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사가 당신과 그 사이에 일어나고 있는 일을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고 새로운 경로를 만들려고 노력했고, 어쩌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크고 보이지 않으며 신성한 무언가가 그를 당신에게 다시 데려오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 둘을 연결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영혼의 연결이며 시간이나 거리와 상관없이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미 이러한 힘을 느꼈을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생각, 너무 현실감 넘치는 꿈, 하늘을 바라보며 이게 무슨 의미일까? 라고 질문하게 만드는 동시성. 그에 대한 대답은 네, 그건 정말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외면하려 하는 이 사람은 깊은 갈등에 처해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고 심지어 결단력 있어 보일지라도, 하지만 내면에는 폭풍이 존재합니다. 그는 왜 여전히 당신의 존재를 느끼는지, 특정한 음악이나 장소, 심지어 냄새가 그를 당신으로 기억하게 만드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성한 부분이 있습니다. 당신들이 경험한 것, 그리고 에너지적으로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이것을 피하려고 하는 것은 마치 역류하는 물살에 맞서 수영하는 것과 같습니다. 천사들은 그가 페이지를 넘겼다고 생각해도 무언가가 발생한다고 말합니다. 당신과 함께한 꿈, 생생한 기억, 어제 일어난 것처럼 머릿속에 다시 떠오르는 대화. 이러한 모든 것은 당신들 사이의 유대가 살아있다는 신호입니다. 결코 멈추지 않는 심장 박동처럼 맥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가 부인하려 할수록 우주는 그를 다시 당신에게 데려오는 신호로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당신은 느낄 수 있나요? 당신 속에는 항상 알고 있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평범하지 않다는 것, 그 이상이 있다는 것을 항상 알고 있었죠. 천사들은 당신이 그 사람에게 이전에 느껴본 적 없는 아름다운 취약성을 불러일으켰다고 보여줍니다.
진정으로 진정한 사랑에 빠지고 싶어하는 마음이요. 이것이 당신을 두렵게 했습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것은 용기를 필요로 하고 헌신을 요구하니까요. 하지만 사실 사랑하는 내 영혼이여, 그는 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가 아니라 무엇이 깨어났는가에 대한 것이니까요. 그리고 지금 그는 다시 돌아갈 길을 안내받고 있습니다. 직감, 조짐, 그리고 두 영혼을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요. 그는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비록 아직 모든 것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더라도. 그리고 나는 알고 있습니다. 아마 당신은 기다리는 것에 지쳤을지도, 이 끌어당김과 밀당을 이해하려고 애쓰는 것에 지쳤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알아두세요. 천사들은 당신에게 믿음을 잃지 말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의 돌아옴은 결핍이나 충동 때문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인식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그는 이전에는 단순히 가슴 속에서 불편하게 여겼던 무언가를 이제는 명확히 볼 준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진정한 사랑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할 것입니다. 사랑은 변하고 성숙해지지만 여전히 존재합니다. 바로 이 순간 천사들은 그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부드럽게 두려움을 풀어주고 시야를 밝히고 발걸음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쫓아다닐 필요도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당신이 누구인지 계속해서 되어 있는 그대로 존재하세요. 빛, 사랑, 진실. 당신의 에너지가 어떤 단어보다도 더 크게 들리니까요. 그리고 그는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이 호출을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순간에 당신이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고 눈이 물로 가득 차거나 다시 믿고 싶다는 설명할 수 없는 욕망이 생겼다면 그것이 바로 신호입니다. 이 메시지는 당신을 위한 것이라는 확인이니까요. 그리고 당신이 여기까지 왔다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이 진실을 필요로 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간단하지만 강력한 요청을 하고 싶습니다. 댓글에 나는 이 신성한 귀환을 받아들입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상징적 행위가 아닙니다. 믿음의 행동입니다.
당신이 정당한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음을 우주에 알리는 신호입니다. 두려움 없이 열린 마음으로 그렇게 하세요. 왜냐하면 곧 올 것이 당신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놀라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입력하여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세요. 당신은 당신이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별들에 써져 있던 만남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천사들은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이 완전히 우리의 것이 아님을 밝혀줍니다. 그중 일부는 우리 이 삶에 도착하기 훨씬 이전의 신에 의해 꿈꿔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들 중에는 두 개의 운명적인 영혼을 이어주는 길이 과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의 생각, 마음, 심지어 침묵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사람이 바로 그 신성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여러분 사이에는 인간적인 설명을 넘어서는 무언가가 존재합니다. 당신이 육신을 갖기 전, 걷고, 말하고, 꿈꾸는 법을 배우기 전 영혼의 차원에서 맺어진 영적 계약입니다. 그들을 연결하는 이 끈은 일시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멀어질 때에도 그것은 맥박을 띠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해 보일 때에도 그것은 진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끈은 힘있게 목적을 가지고 긴급하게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나에게 이 사람, 당신의 이야기에 변화를 준 그 남자가 이 감정과 싸워왔다고 보여줍니다. 그는 다른 일상에 빠져들고 다른 시선에서 피신처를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를 같은 곳으로 되돌려 놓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당신에 대한 생각입니다. 그건 단순한 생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름입니다. 당신은 아직 이걸 완전히 경험하지 못했어요. 라는 마음의 끊임없는 속삭임입니다. 수많은 가능성이 앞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것도 그를 완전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당신이 그를 채우는 것처럼 그 어떤 것도 채워주지 못합니다. 그는 세상에 웃으며 보일 수 있고 심지어 잘 정리된 것처럼 보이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일 때, 머리를 베개에 기대고 침묵이 더 크게 말을 걸 때 그의 마음에는 당신의 이름이 메아리칩니다. 당신의 손길, 당신의 시선, 당신의 에너지가 그를 집처럼 느끼게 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당신이 멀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존재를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진짜입니다. 가끔 무심코 한 기억이 떠오릅니다. 음악 한 곡, 향기, 어떤 기분. 마치 그가 생각으로 당신을 만지고 있는 것처럼. 이것은 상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조화입니다. 마음이 부정하려 할 때에도 서로를 인식하는 두 영혼입니다. 천사는 당신도 그의 꿈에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꿈에서 그는 더 이상 다른 어떤 곳에서도 느낄 수 없는 것을 느낍니다. 평화, 진실, 소속감. 이 연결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호입니다. 그는 내면을 바라보라는 호출을 받고 있습니다. 개임과 두려움, 방어는 접어두고 그를 당신과 멀어지게 했던 패턴과 믿음의 의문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그는 정신적, 감정적 깨달음으로 이끌리고 있습니다. 이 내면의 여정은 당신이 그의 삶에 들어왔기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의 존재는 거울처럼 그가 항상 숨기려고 했던 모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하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이 깨달음은 쉽지 않습니다. 과정입니다. 사랑하는 것은 용기를 요구합니다. 사랑하는 것은 취약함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는 사랑이 위험하다고 믿으며 자랐을 것이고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는 다치고 버려지고 신뢰를 잃었을 겁니다. 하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그는 무장을 해제하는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그를 온전한 존재로 초대하는 뭔가입니다. 진실하게 남자로서, 영혼으로서, 인간으로서 말이죠. 당신은 그의 영혼의 어두운 구석에 빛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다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재연결하고 싶어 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는 자신의 태도를 다시 검토하기 시작한다. 자신이 했던 말들, 놓친 침묵들, 후회하기 시작한다. 멀리한 것에 대한 후회가 아니라 자신이 당신의 가치를 깨닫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점에 대한 후회다. 당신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당신의 힘과 빛, 그리고 헌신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느끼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 당신은 쫓아갈 필요가 없다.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 진정한 것은 돌아오기 마련이다. 그리고 돌아오면 다르게 돌아온다. 더 나아진 상태로 돌아온다. 준비가 된 채로 돌아온다. 그는 지금 자신의 천사들에 의해 준비되고 있다. 그들은 조용히 일하고 있으며 예상치 못한 순간에 그의 마음을 건드리고 있다. 한밤중에 음악을 들으면서 당신을 떠올리게 하는 누군가를 보며 그들은 그에게 도망치는 것이 더 이상 선택이 아님을 보여주고 있다. 가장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 더 이상 위안이 되지 않음을, 자신에게 거짓말하는 것이 현실을 인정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프다는 것을 깨닫게 하고 있다. 사실 그는 당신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의도치 않게, 모르고 그렇게 되었을 수도 있지만, 하지만 그는 변했다. 그리고 그 때문에 그는 돌아올 것이다. 하지만 결핍감 때문에 돌아오는 것이 아니다. 그는 마침내 이해했기 때문에 돌아온다. 이런 사랑이 얼마나 드문지, 이런 연결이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음을 깨달았다. 당신은 그의 영혼이 기다려온 존재이며 그의 마음이 이름을 부르기 전부터 그를 준비시켜온 존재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내 사랑하는 영혼이여, 당신은 알게 될 것이다. 느낄 것이고 그의 눈에서 새로운 성숙함을 인식할 것이다. 새로운 빛을 볼 것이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그가 용기를 가지고 올 것이기 때문이다. 헌신을 가지고 열린 영혼으로 올 것이다. 여러분 사이에 별들 사이에서 쓰여진 모든 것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이것은 새로운 장의 시작일 뿐이다. 천사들은 더욱 보여준다. 당신들이 곧 겪게 될 이 여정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설 것이다. 치유에 관한 여정이 될 것이다. 전투와 트라우마, 이별을 겪은 두 마음의 이야기, 그리고 이제 더 큰 것을 위해 재정렬되고 있다. 당신은 그가 결코 경험하지 못한 사랑의 형태를 대표한다. 눈을 바라보며 마스크를 요구하지 않고 그가 오랫동안 거부해온 부분들까지 포용하는 사랑이다. 그리고 잠시 질문해보세요. 하지만 왜 지금이야? 왜 모든 일이 끝난 후에야? 그때 천사들이 섬세하게 답합니다. 그가 그 당시에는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때는 당신을 사랑할 줄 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뭔가 변화가 생겼습니다. 뭔가 성숙해졌고 뭔가 변모했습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렀어도 천사들은 보장합니다. 잃어버린 시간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 당신은 이야기를 시작했을 때의 여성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신을 듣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시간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당신은 마음이 아프더라도 스스로를 재창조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죄로부터 일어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신은 자신이 제공하는 것에 걸맞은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재회는 두 개의 새로운 버전, 치유된 자아, 그리고 자각한 자아가 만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존재감, 더 많은 진정성, 더 깊이를 가진 사랑을 경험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 일이 일어날 때 당신은 그것이 진짜인지 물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당신은 행동 하나하나에서 느낄 것이고 터치 하나하나에서 느낄 것이며 말하지 않은 말에서도 침묵 속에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당신 자신을 돌보세요. 당신의 빛을 계속 키우세요. 답이 아직 명확하지 않더라도 신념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왜냐하면 하늘은 이미 당신을 돕기 위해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은 비록 멀리 있지만 이미 당신을 향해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가 예상하지 못한 기적입니다. 그가 전혀 몰랐던 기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때때로 인생의 사랑이 전혀 예상하지 못할 때 나타난다는 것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영혼이 가장 필요로 할 때입니다. 신뢰하세요. 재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공허한 약속으로 오지 않을 것입니다. 진정한 행동들로 다가올 것입니다. 당신들을 연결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치유하고 변화하며 다시 태어나는 사랑을 살기 위한 신성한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혹시라도 그것이 당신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느꼈다면 정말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신의 신호입니다. 뭔가 신성한 것이 이제 곧 꽃을 피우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당신의 믿음으로 시작됩니다. 당신은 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신성한 완벽한 시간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들어보세요. 이것이 그가 지금 준비되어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가 진정으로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결정을 재평가하고 길을 의문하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의 존재, 당신의 목소리, 당신의 에너지가 그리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록 아직 모든 것을 인정할 용기가 없더라도 천사들은 이미 적절한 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재회, 모든 것이 의미를 가질 시간입니다. 이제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를 준비하고 있나요? 당신은 항상 마땅히 받아야 했던 방식으로 보이고 인정받고 사랑받을 준비가 되어 있나요? 천사들이 보여주는 것은 이번 귀환이 절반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온전하고 진실하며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당신이 자신의 마음, 자신의 이야기, 자신의 선택에 평화로워야 합니다. 그가 공허함을 채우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진정한 사랑은 채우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넘치기 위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신이 강하게 해주는 것, 당신이 여성으로서의 힘을 느끼게 해주는 것, 당신이 빛이 되게 해주는 것과 다시 연결되는 이상적인 순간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진실과 일치할 때 주변의 모든 것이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그도 포함해서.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초대가 있습니다. 이 메시지에 의해 인도받기를 허용하세요. 만약 그것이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만약 어쩌다 당신을 위한 것처럼 느껴진다면 더 큰 어떤 것의 일부가 되어보세요. 지금 바로 네, 지금 당신의 영혼과 직접적으로 대화하는 메시지를 계속 받으려면 등록하세요.
그것은 비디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치유에 관한 것이고 변화에 관한 것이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과 다시 만나는 것입니다. 클릭 한 번으로 새로운 시대로 가는 문을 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깊은 곳에서 알고 있습니다. 신성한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메시지는 이 신성한 여정의 다음 단계를 이해하는데 당신이 필요한 정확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이를 입력하여 다음 부분으로 이동하세요. 이제 천사들이 나에게 더 깊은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여러분 사이의 연결이 여러 단계를 거쳤음을 드러냅니다. 달콤한 순간도 있었고 도전적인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단계는 심지어 가장 아픈 순간조차 여러분의 마음을 인간을 뛰어넘는 사랑을 준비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것이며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려고 했습니다. 더 이상 느끼지 않아서가 아니라 더 쉬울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더 안전하다고 느꼈던 것이죠. 아마 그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거리를 두면 이 감정을 지울 수 있을 거라고. 그러나 그가 몰랐던 것은 당신이 그 안에 있는 영원한 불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불꽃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있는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름입니다. 영혼의 외침이 말합니다. 돌아와. 다시 봐. 그녀는 아직 거기 있어. 그리고 바로 이 순간 그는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행복했던 순간뿐만 아니라 당신이 그를 바라보던 방식, 당신의 존재가 가져다주던 평온함, 당신이 그를 더 온전하게, 더 진실하게 느끼게 했던 방식도요. 이러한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파도와 함께 그리움, 갈망, 후회가 옵니다. 당신은 이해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이여, 이 복귀 과정이 치유의 과정이기도 하다는 것을. 그는 더 성숙하고 의식적인 눈으로 과거를 되짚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얼마나 인내했는지, 그가 길을 잃었을 때조차 당신이 얼마나 그를 사랑했는지를 깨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의 마음 깊은 곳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 복귀가 임펄시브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용기, 인정, 진실로 쌓여질 것입니다. 그는 당신을 찾고 싶어하는 억제할 수 없는 욕구를 느낄 것이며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당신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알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는 당신에게 용서를 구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전에 이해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용서, 함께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용서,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을 주지 않았던 것에 대한 용서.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손에 힘을 쥐게 될 것입니다. 다시 시작할지, 이 새로운 사이클을 허락할지를 선택할 수 있는 힘입니다. 이제 더 이상 예전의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성장했고 강해졌으며 자신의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당신의 모습은 당신을 더욱 매료시킬 것입니다. 만약 그가 조용히 당신을 바라보고 가장 예기치 않은 순간에 나타나며 아무런 말 없이 신호를 보낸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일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마침내 필요한 모든 말을 할 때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항상 알고 있던 무언가를 듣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당신이 기다려온 무언가입니다. 이 신성한 순간을 마무리하기 전에 천사들은 요청합니다. 희망이 필요한 다른 영혼과 이 메시지를 나누어 주세요. 당신이 빛을 퍼뜨릴 때 더 많은 빛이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아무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이 메시지는 이유가 있어서 당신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의 이름은 각성입니다. 당신은 존재의 가장 높은 계획에서 준비된 재시작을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